토트넘과 상관은 없지만 FAC 16강 대진이 완성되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B클럽들 모두 탈락하고 2부 리그 팀이 우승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합니다. 하지만 대진이 이상하게 흘러가네요. 맨시티가 FA컵에서 플리머스를 상대하는데 그것도 홈 경기입니다. 맨시티가 레알 마드리드에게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 홈 경기를 2대3으로 져서 16강 진출도 어려워진 상황인데, 이미 카라바오컵은 토트넘에게 졌고 리그 우승은 뭐 1% 가능성에 가깝고 어쩌면 4위도 곤란할 수 있었는데 웬걸 FA컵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FA컵에서 가장 강한 팀은 뉴캐슬인 상황입니다. 진짜 할수록 부럽고 속이 터지네요. 도처럼 제압했던 아스톤 빌라는 카디프 스케이트보다 더 유리했을 정도인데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맨유는 풀럼을 상대하게 되면서 탈락이 유력해졌습니다. 맨유는 올 시즌 답이 없다는 평가입니다. 솔직히 이 팀은 토트넘과 다르게 부상자도 별로 없어요. 이번에 리산드로가 이탈하긴 했지만 그냥 공격 자체가 안 되는 팀인데 뭐 풀럼의 패배에도 전혀 이상할 것 없는 맨유입니다. 그리고 32강 마지막 경기였던 노팅엄전에서 졸전을 펼치고 연장까지 갔는데 승부차기를 통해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상대는 입스위치. 올 시즌 될 팀은 다 되네요. 토트넘은 참 비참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직 시즌은 종료되지 않았고요. 시즌은 본래 2월 중순부터입니다. 2021, 2022 시즌에 딱 그랬습니다. 클루셉스키 영입되고 본격적으로 투입됐을 때 토트넘은 3연패를 기록하고 있었는데 26라운드부터 맨시티전을 승리하며 극적으로 4위가 되었습니다. 물론 올 시즌은 4위가 목표가 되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당시 토트넘은 16경기만 치르면 됐는데 현재 토트넘은 리그 14경기에 유로파 리그 경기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죠. 유로파 리그는 목표대로라면 총 7경기가 남아서 21경기가 남은 상황입니다. 유로파 리그와 그 지금 대회를 논하기 전에 지금 손흥민에게 책임을 돌리는 기사들이 쏟아지면서 매우 기분을 언짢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동요될 필요 없습니다. 아니, 무슨 에이스가 경기력이 떨어지기만 하면 별의별 프레임을 다 만드는데 지금 손흥민이 얼마나 힘든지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2년 전부터 말이죠. 레비 회장은 이미 주장이었던 요리스를 완전 가치 없는 선수 취급하면서 내보냈습니다. 손흥민의 소울메이트는 본인이 토트넘을 떠나고 싶어하는 걸 더 이상 막지 못하고 1억 파운드를 받고 뮌헨으로 떠나버렸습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손흥민만 남았습니다. 팀의 주급 1위이고 최고 참급 선수입니다. 팀이 잘 나가고 있을 때 이런 상황이면 행복하게 시즌을 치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구단은 공격 전술을 쓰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검증도 안 된 감독을 영입하면서 토트넘을 맡겼습니다. 이미 혼란스러울 수 있는 상황에서 감독은 손흥민을 상상도 못한 팀의 캡틴으로 선택합니다. 그냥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주장 완장을 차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팀을 이끄는 공식적인 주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 구단과 엔지 감독은 리빌딩을 선택했습니다. 점점 더 팀이 좋아지도록 만들겠다. 어린 선수들의 가치를 끌어올려서 돈을 벌어보겠다는 도박을 한 것입니다. 황당하게도 토트넘을 잘 알지도 못하는 처음 온 메디슨이 부주장이라니, 이런 걸 정말 듣보잡이라고 할 것입니다. 토트넘에 대해 가르쳐줄 선수는 매우 적었습니다. 그것도 경험도 부족한 어린 선수들이 가득해서 손흥민은 자신에게 집중해야 하는 게 아니라 일일이 새내기 어린 선수들을 다 챙겨야 했습니다. 적당히 선수가 바뀌어야 하는데 지금 토트넘의 베스트 라인업을 보면 3년 전과 비교해 손흥민, 로메로, 클루셉스키 말고는 모두 물갈이 되었습니다. 로메로는 영어가 익숙하지 않고 클루셉스키는 2001년생입니다. 이 정도면 손흥민이 형 노릇이 아니라 거의 가장 노릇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본인조차도 팀을 떠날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는데 그 결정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승컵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전무후무한 부상자가 속출하면서 진짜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 진짜 멘탈 잡기 힘듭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전 세계 탑 3 안에 드는 윙어, 그동안 손흥민이 쌓아온 경력, 모든 걸 봐도 지금 토트넘에서 선수로서 출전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 아닙니까? 거기다 손흥민은 주장이 되기 전에 안와골절 트라우마도 떨쳐내지 못했고 탈장 수술까지 한 상황에서 새로운 팀을 맞았던 겁니다. 그뿐입니까? 미스터리로 남겨진 첫 격구본 하선까지와 해외 언론이든 국내 언론이 뭐라 하든 진짜 손흥민을 응원하는 분들이라면 동요되어서는 안 되죠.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서도 맨유전을 준비합니다. 맨유의 경기는 월요일 오전 1시 30분에 진행됩니다. 일주일을 쉬기 때문에, 그리고 부상자들도 꽤 복귀한다고 하니까 거의 패턴처럼 손흥민이 부상으로 빠지는 건 아닐까 정말 노심초사했는데 오늘까지도 토트넘의 부상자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틀 전에는 6명으로 대폭 줄었었는데 다시 1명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단 6명이 16일 출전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메디슨, 반더벤, 우도기가 포함될지가 궁금해지네요. 이미 텔을 영입했고 무엇까지 있으니까요. 지금 상황에선 6명 모두 필요한 자원들입니다. 아츠 그레이는 휴가 좀 주고 쉬어도 됩니다. 본래 이렇게까지 그레이가 토트넘에서 뛸 계획이 아니었고 경험이 필요했는데 한 시즌 2부 리그에서 많이 경기를 뛰어다니다 보니까 그 경력이 컸는지 잘 버텼습니다. 아쉽게도 그레이는 감독이 원하는 자리를 잘 메꿔준 것뿐 토트넘의 실점은 전혀 개선되지 못했습니다. 엘프스보리, 브렌트포드전에서 2연속 무실점으로 좋아지나 싶더니 사실 약팀이어서 그랬을 뿐이고 리버풀과 아스톤빌라를 상대로 6실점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약체 에버튼, 레스터시티, 호펜하임을 상대로도 2실점 이상을 했다는 건 지금 정말 큰 위기 상황이라고 봐야죠. 토트넘은 팀 실점이 리그 13위인 상황입니다. 정말 실점을 줄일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본래 주전이었던 반더벤, 우도기가 안정적으로 될까요? 안정적으로 되는 걸 떠나서 분명 도움이 됩니다. 엔지 감독이 첫 시즌에 주전으로 못 박았던 선수들이에요. 엔지 감독의 전술을 이해하고 손발을 맞춘다면 단소가 로메로의 역할을 다 소화할지는 모르겠지만 엔지 감독이 하려고 했던 그 전술의 후방이 원상 복구됩니다. 그리고 스펜스는 아무리 봐도 토트넘에 꼭 필요한 풀백으로 보입니다. 미드필더는 지쳐있는 것 말고는 모두 그대로 있는 상황입니다. 무리한 경기들을 소화한 후 일주일 휴식은 전문가들의 소견에 따르면 젊은 선수들의 경우 90% 정도까지는 다시 회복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클루셉스키의 미드필더 출전이 가능하고 비수마, 벤탄쿠르, 사르 베리발렌티노도 복귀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도 엔지 감독에게 매우 익숙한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격. 와, 손흥민이 지금 스트라이커였을 때 아시죠? 지금 자존심 문제상 더 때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연속 해트트릭을 해도 모자랄 판이에요. 2월 3경기 모두 승리해도 회복이 안 될 정도입니다. 당시 좌우 윙어들이 강력하지 않아도 팀은 강했었죠. 이만큼 산전수전을 겪었다면 선수들도 변화를 충분히 이해했을 것입니다. 이제 90% 완전히 회복된 토트넘. 공든탑이 무너진 게 아니고요. 그동안 짝퉁탑으로 경기를 해왔다면 이제 다시 공든탑으로 이전해서 경기하게 될 것입니다. 엔지 감독도 장담했습니다. 복귀하면 분명 달라질 거라고요. 손흥민 선수가 돌아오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EESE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좋아요, 보루, 구독, 더리, 공유를 눌러 저희를 지원해주세요.